네, 반갑습니다. 저는 스튜디오 오리우스의 대표 스포입니다. 사진과 영상을 주로 하고 있고요. 인물을 찍고 있습니다. 오늘도 이제 밤늦게까지 일을 하면서 조금 졸려가지고 간단하게 렌즈 하나 여러분들한테 소개해 주려고 카메라를 켰습니다. 특정 브랜드의 렌즈를 소개하는 거일 수도 있겠지만 카메라를 처음 사셨는데 렌즈를 어떤 거 사셔야 될지 고민하고 계시는 분들을 위해 찍게 되었습니다. 카메라를 샀는데 어떤 렌즈를 사셔야 되는지 모르시는 분, 그 중에서도 인물을 담으시는 분들을 위해서 이렇게 보셨으면 하는, 오늘 가져온 렌즈는 이 소니의 85mm 1.8 엔트리급인데 굳이 소니가 아니어도 삼양도 있고 서드 파티 중에선 캐논이나 니콘 중고로 85mm를 일단 한번 구매해서 인물을 찍어보라고 말씀드리고 싶어서 이렇게 카메라를 켰습니다. 저 같은 경우에도 풀 프레임 카메라를 처음 샀을 때 85mm를 먼저 구매했습니다. 인물을 주로 찍었었고 다른 바디, crop body에는 시그마 1835를 꼈기 때문에 85 정도의 화각이 필요했고, 개인적으로 85mm 단렌즈 하나를 들고 1, 2년 정도를 써본 결과 충분히 인물을 찍는 분들이라면 다른 렌즈 없이 그냥 첫 렌즈로 85mm를 구매하셔도 되겠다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제가 실제로 그랬고요. 85mm는 엄청 망원도 아니고 단렌즈를 추천하는 이유가 줌 렌즈를 처음 쓰시고 대부분이 그럴 텐데 발로 직접 걸어서 피사체와의 거리를 조절하는 그런 훈련을 통해 감을 잡는 것도 중요하기 때문에 인물 사진을 처음 시작했을 때 85mm가 좋다고 생각합니다. 이 초점 거리가 제가 생각하기에는 풍경이나 인물 사진, 그 외적인 사진들을 모두 찍을 수 있는 마지노선이라고 생각해요. 왜냐면 그 이상으로 가면 거리가 안 나올 수 있기 때문인데 85mm를 찍으면 확실히 인물을 조금 부각시켜 줄 수 있습니다. 85mm는 다른 화각의 렌즈에 비해서 단렌즈 중에서는 조금 크기가 있는 편입니다. 그 대신 조리개도 많이 넓힐 수 있기 때문에 엔트리급에서도 이렇게 1.8까지 열리고 1.4까지 열리는 라인도 굉장히 많을 겁니다. 소니 GM이나 제가 예전에 리뷰 올렸던 시그마 85mm DGDN 아트 요런 게 이제 1.4까지 열리는데, 저희가 이제 심도라고 하죠. 얕은 심도의 사진을 찍음으로써 배경과 피사체를 확실히 분리해서 인물에 집중시킬 수 있다는 것도 초보자가 핸드폰이랑 구별되는 사진을 찍기에는 되게 좋은 그런 선택지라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저 같은 경우는 하노이에서 스냅을 하면서 85mm로 전신이라든가 아주 멀리서 여러 명을 풍경과 함께 담은 적도 많습니다. 물론 85mm로 그렇게 담게 되면 고객이랑 소통하는 데는 어렵지만 어떤 장점이 있냐면 왜곡이 적어가지고 뭔가 사진이 굉장히 왜곡 없고 사실적이게 나옵니다. 두 번째 같은 경우는 저처럼 이렇게 전신을 안 찍으시는 분들이라면 이런 얼굴이나 뭐 바스트 아니면 상반신만 찍는다고 하거나 허벅지까지만 자른다 했을 때 굉장히 좋은 렌즈입니다. 여러분들도 찍으시면 아시겠지만 모델이랑 굉장히 소통도 잘 되는 그런 거리에서 찍게 되실 겁니다. 그리고 이게 이제 단렌즈다 보니까 또 화질 면에서도 좋고 조리개를 최대한 열었을 때 얕은 심도의 사진을 얻을 수 있으면서도 조리개를 너무 항상 그렇게 1.8 이렇게 놓고 하면 또 저희가 이제 이 집중할 수 있는 그런 포인트를 찝어주는 거기 때문에 그게 또 그렇게 좋지만은 않아요. 그리고 저는 개인적으로 이런 엔트리급의 렌즈를 소개하는데 엔트리급 렌즈는 또 보케가 그렇게 이쁘진 않을 수 있습니다. 제가 이 소니 85mm 엔트리급을 쓰는 데는 이유가 여러 가지가 있어요. 첫 번째는 제일 가볍고, 이게 소니라서 그런지 모르겠는데 이거는 초점이 굉장히 빨리 잡힙니다. 저는 지금이야 스튜디오에서 촬영을 하지만 원래 이제 스냅을 찍었습니다. 그때는 조금 양쪽에 카메라를 메고 다니기 때문에 기동력에 있어서, 그리고 좀 빨리 잡아야 된다는 거, 왜냐면 순간을 잡아야 되기 때문에. 그래서 85mm 엔트리급을 일부러 산 겁니다. GM 렌즈는 너무 무거웠거든요. 스튜디오 촬영을 하다 보면 내 사진이 마음에 안 들거나 아 이거 해상도가 왜 그러지 이런 문제 때문에 렌즈를 한번 바꿔볼까 이런 생각을 가끔은 하는데, 웬만해서는 빛을 잘못 썼을 경우가 많습니다. 엔트리급도 충분하다고 생각합니다. 물론 저도 GM 렌즈나 뭐 다른 렌즈를 쓰면 확실히 좋다라는 건 느낍니다. 같은 바디를 써도 반셔터 단계에서의 그 구동하는 능력이라든가 해상력, 주변부 디테일이 완전히 조금 차이가 나긴 하는데, 이제 막 렌즈를 사는 사람들한테는 차라리 돈을 줄이고 이 엔트리급을 사는 게 낫습니다. 왜냐면 이제 GM이나 조금 더 비싼 렌즈들 두드러지는 특징들은 초보자한테는 딱히 쓸데없어요. 보케가 찌그러지거나 이런 게 중요하지 않다라는 얘기를 했는데, 솔직히 말해서 이제 리뷰어들한테나 좀 중요하지 진짜 뭐 사진 잘 찍으면 그런 거 눈에 잘 안 들어옵니다. 나중에야 그런 게 다 이 욕심이 생겨서 결국에는 이제 좋은 걸로 바꾸게 되는데, 처음 하시는데 굳이 뭐 GM 이런 거 안 사도 되죠. 엔트리급 85mm 사시면 아마 첫 렌즈로 인물 사진 찍을 때 엄청 좋을 겁니다. 저도 1, 2년 계속 썼었고 부족함 없었다고 생각합니다. 단렌즈를 써봐야지 발로 걸어 다니면서 더 다양한 장면들을 담고 렌즈에 대한 이해도도 높아지면서 85mm를 찍으면 무조건 얕은 심도로 처음에 많이 찍게 될 텐데, 그렇게 사진을 많이 찍다 보면 얕은 심도에 대해서 피로감을 느끼시다가 나중에는 뭐 해상력이 가장 좋은 게 이제 7대가 제일 좋을 텐데, 그래서 사람들이 이제 5.6이랑 조리개 8까지를 많이 쓰는데 그 정도의 조리개 값을 주고 촬영을 많이 하시게 될 겁니다. 그러니까 이제 얕은 심도와 깊은 심도의 사진 둘 다 이제 이해를 하면서 사진 실력도 늘 거라는 그런 생각이 듭니다. 85로 처음 시작하면. 85 말고도 사실 55mm도 되게 좋긴 한데, 저 같은 경우는 처음 하시는 분이라면 그냥 55보다는 85로 해가지고 조금 확실히 임팩트 있게 가져갔으면 좋겠습니다. 렌즈를 샀는데 조금 티가 나야 되지 않을까 이런 생각이 들기 때문인데, 85mm 단렌즈 엔트리 라인이어도 인물 사진 찍는 데는 특히 비싼 거랑은 차이가 없고 있더라도 그 사진 인물 담는 데는 영향을 안 준다. 그리고 얕은 심도를 가져갈 수 있고 좋은 해상력을 갖고 있다. 이건 뭐 단렌즈라서 그렇기도 하고 85mm라서 그렇기도 합니다. 얕은 심도를 가져갈 수 있는 것도 마찬가지예요. 보통 줌 렌즈는 1.8까지의 구간을 동일하게 가져가기가 어렵습니다. 85mm의 단점이라고 한다면 일단 뭐 많이 걸어 다녀야 되고 모델이랑 소통하기 좀 힘들다는 거, 줌이 안 된다는 거, 단렌즈니까요. 제가 이 영상은 그냥 카메라를 처음 샀는데 첫 렌즈를 고민하고 계시는 분, 근데 그분들의 용도가 인물 사진일 때 저 스포이라는 사람이 이제 85mm 단렌즈를 추천한다, 1.8까지 열리는 엔트리급의 단렌즈를 추천한다, 이런 영상이거든요. 그래서 앞서 이제 장점들을 엄청 많이 얘기했잖아요. 해상력이 좋다거나 얕은 심도를 가져갈 수 있다거나 왜곡이 없다거나. 단점은 아까 뭐 초반에 말했던 것 같은데 크기가 조금 큰 거, 그리고 시야각이 좁은 거입니다. 넓게 찍으려면 걸어서 찍어야 되는데, 그리고 이제 또 생각해보면 일부러 왜곡을 주면서 사진을 찍는 경우도 아주 많습니다. 85mm는 그런 게 적기 때문에 우리가 조금 주변부 왜곡을 이용한, 이것도 조금 주변부 왜곡이 있잖아요. 지금 이게 지금 한 35에서 24 사이에 있을 텐데 이 왜곡이 아예 없다고 보면 돼요. 85mm는 딱 이렇게 정직합니다. 그리고 85mm는 준비된 모델을 찍을 때를 제외하면 펑퍼짐해 보이게 나올 수도 있습니다. 85mm 렌즈 특성이고 더 망원으로 갈수록 두드러질 텐데 원근 효과가 있습니다. 배경은 축소되고 피사체는 확대가 되겠죠. 그러다 보니까 이렇게 인물의 특징이 조금 부각되면서 이 얼굴이 널쩍하게 나오는 겁니다. 그래서 그런 게 단점이란 단점이지만 85mm는 딱 그 경계에 있어요. 그 더 가면 더 널쩍해지고, 하지만 저 같은 경우는 모델을 촬영하거나 살이 별로 없거나 이러신 분들은 70-200 많이 사용하긴 합니다. 85mm가 문제가 된다면 되지만 안 되면 안 됩니다. 저는 얼굴에 살이 많아서 85mm로 저를 잘 찍진 않습니다. 단점은 딱 그렇게 있는 것 같습니다. 가격으로 따지자면 제가 지금도 갖고 있는 게 이 소니 85mm 1.8인데 이게 2019년도부터 지금까지 한 4년 저랑 같이 했는데 그 당시 한 60만원인가 주고 새거 샀던 것 같은데 지금은 새거가 한 57만원 하는 것 같고요. 상태 좋은 거 중고로 한 45만원 될 것 같은데 무조건 중고로 사시는 게 아마 이득일 겁니다. 중고로 사시면 아마 비슷한 가격에 다시 팔릴 거고, 인물 한번 제대로 찍어보겠다, 카메라 바디를 샀다 그러면 렌즈는 무조건 이걸로 가세요. 그러면 핸드폰이랑 차별화되면서 갑자기 내가 이렇게 멋진 사진을 찍을 수 있나? 그런 걸 느낍니다. 렌즈를 저렴하게 구매함으로써 드라마틱한 변화를 볼 수 있는 렌즈기도 하니까 사셨으면 좋겠습니다. 저는 뭐 지금 계속 촬영을 하는데도 이걸 버리지 않고 계속 쓰는 거 보면 85mm가 좋은 거 같습니다. 그러면 안녕히 계세요.